안녕하세요. 군포시 유튜브 기자 임효례입니다. 오늘은 우리 동네 군포 이야기 동호회 회원들이 수리산 도립공원을 탐방하는 날이라고 합니다. 동호회는 어떤 활동을 하는지 오늘 같이 활동을 하며 우리나라 명산 군포에 있는 수리산 도립공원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딜까요? 여기는 도립공원 매쟁이골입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동행하실 분은 수리산 도립공원의 이영록 해설사님께서 함께해 주십니다. 오늘의 주제는 숲과 우리들의 관계를 이해하고 생명의 소중함과 나와 이웃을 사랑하는 계기를 마련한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숲을 만나겠습니다. 오랫동안 내리던 비가 이 시간만은 멈추어 주었습니다. 풀숲이 머금고 있는 빗물을 밟으며 걸어가는 느낌이 싱그럽습니다. 도립공원 수리산은 순환임도 둘레길이 약 11km가 속달동에 위치해 있으며 수리사, 성불사, 상연사, 공군부대, 반월저수지, 갈치저수지, 초막골 생태공원과 철쭉동산을 품고 있습니다. 납덕골과 탐방 안내소가 있고 자연과 습지가 어우러져 있으며 매쟁이골은 작은 연못 6개와 숲속 어린이 놀이터가 있고 어린이들이 뛰어놀기 좋은 잔디밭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계절 따라 피는 야생화 밭이 있고 연못 사이로 데크가 설치되어 남녀노소 누구나 탐방하기 좋은 곳이어서 가족 단위로 함께 즐기기에 좋은 곳입니다. 매쟁이골 수련이 핀 연못에 강사님께서 미리 깔아놓은 모네의 그림들을 가지고 숲속 갤러리 전시회를 만나기도 하고 자기를 찾는 숲 치유를 하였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그럼 먼저 우리 동네 군포 정상현 회장님께 동호회 소개와 오늘 활동에 대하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동네 군포 이야기 동호회는 주로 하는 일이 민간인들의 일상생활을 이렇게 기록해가지고 관리하고 보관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마을문화 저장소는 어디에 있어요?
마을 문화저장소는 군포문화재단 상상마을에 저희 저장소가 있습니다.
상상마을에 있는 저장소에서 마을 이야기들을 기록하고 또 자료를 수집해서 저장한다고 하시는데 지금 현재는 이렇게 저장되어 있는 건 없는 거죠?
지금 꽤 많은 게 있습니다. 있는데 지금 아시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본격적인 활동에 조금 제약이 있지만은 조금 형편이 좋아지면은 저희가 기록들을 체계적으로 분리도 하고 새로 수집도 하고 해서 문화도시를 만드는데 저희가 일조를 하려고 그래요.
오늘 도립공원을 돌아본 소감이 어떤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오늘은 수리산 도립공원에서 우리 동네 군포 이야기 동아리 회원들과 수리산을 탐방하고 기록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소중한 군포의 자원을 시민들의 손으로 생산, 기록하는 우동 군포, 앞으로 힘찬 활동이 기대됩니다.